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콩입니다. 오늘은 토핑 소개를 할 건데요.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토핑 소개할 거고요. 좀 이상해. 좀 많이 늘어가지고 하는 거고요. 목소리 조금 작아도 이해해주세요. 잠시, 잠시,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이거 두 개 천 원 주고 샀고요. 두 개 천 원 주고 샀고, 이거는 생크림 토핑, 생크림 토핑인데 굳었어요. 이거 다시 물 뿌려서 녹일 거고요. 이거는 별가루 토핑, 뭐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거는 파스텔, 이거 딸기 초코 토핑, 이거는 복숭아 토핑, 이것도 복숭아 토핑이고요. 이거는, 이것도 파스텔, 아이씨, 이것도 파스텔이고, 이거 얼음 토핑, 망, 망작이고요. 처음에 만들어, 완전 초보 때 만들어서 이상해 하고, 이거는 오일 토핑, 이거 아몬드 토핑, 아, 추워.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쓸데없는 말은 별로 안 할 거예요. 수제 토핑, 이거 큰 거, 길, 길쭉한 거, 밑에는 적은 것들이 있고요. 황도 토핑, 딸기 롤케이크 토핑, 야채 스틱 토핑, 야채 스틱 토핑은 별로 없어서 만들었고요. 이거 다 잘라야 돼요. 이렇게 있고요. 아, 네. 이거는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통이고요. 이거는 접시들하고 케이크, 아, 다 맞는 거 아니고요. 케이크 시트예요. 생크림 이거 해줬어요. 이거는 그냥 그릇, 이거는 좀, 좀 파인 그릇? 높이가 있는 그릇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모양이 있는 그릇. 이거는 좀 하트로 만든 건데요. 이거 두 개는 망작이고요. 이거는 스파게티 할 때 담을 거고, 이거는, 이거는 국그릇 같은 거나, 국그릇 같은 거나 아무거나 사용할 수 있어요. 또 이거는 멜론 토핑. 멜론 토핑이고요. 이거 좀 괜찮게 됐어요. 멜론, <clears throat> 멜론 토핑이고요. 이거 야채 스틱, 아니, 당근 스틱 토핑을 잘라서 사용하는 거고요. 이거는 통사과 토핑, 이거는 푸, 통사과 토핑, 이거는 쪼가리, 쪼가리 같은 거. 이것도 생, 거의 생크림 토핑이고요. 제가 만들었다가 고구마 토핑 들어있고 칼집이라서 조금 딱딱하고 이건 바나나 토핑도 들어있고요. 당근 토핑 많아요. 아무튼 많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이게 있는데요. 이거, 이거 제가 새로 만든 것들이거든요. 이거, 이거 아마 이거 중에서 하나도 그거 토핑 그거 하는 거 안 올렸을 거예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고요. 이거는 데코 생크림 토핑, 이거 제, 제, 제 아이디어고요. 출처 꼭 밝혀주세요. 데코 생크림 토핑이고, 이거는 그냥 쪼가리 생크림 토핑. 이거는 중, 중허, 중에서 대짜리 생크림 토핑이에요.